오월 십팔일 화요일, 우리는 모두 달라요. 정지연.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자신이 다른 사람들과 똑같지 않아서 감사해 본 적이 있나요? 우리는 모두 다르게 태어났어요. 형제도 자매도 쌍둥이들도 자세히 보면 똑같지는 않지요. 같은 것을 보아도 다르게 보고, 같이 들어도 다르게 듣고, 같이 만져도 다르게 느끼죠. 그래서 아는 것이 다르고 서로 생각하는 것이 다르고 말하는 것이 다르고 행동하는 것이 모두 다른 것입니다. 이 다른 것은 좋을 수도 있지만 위험할 수도 있어요. 내 생각, 내 경험만 옳다고 주장하면 싸움이 일어나고 서로 미워할 수 있지요. 상대방의 생각을 인정하고 소중하게 받아들이며 서로의 차이를 존중해주고 상대방을 안아줄 수 있을 때 서로서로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것이랍니다. 나와 생각이 다르다고 해서 다른 사람을 미워해 본 적이 있나요? 우리 인간은 자기중심적이기 때문에 서로의 차이점을 인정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하나님께 자신의 이기적인 생각을 버리고 서로 사랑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한답니다. 나와 다른 상대방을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아끼고 존중하면 서로에 대한 믿음과 사랑이 두 배로 커진답니다. 어린이 여러분, 오늘도 나와 다른 상대방을 사랑하며 즐거운 하루 보내요. 재림신앙 이음, 새로남교회 이한율 아가를 위해 함께 기도해 주세요.